UTI에 대한 기업 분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기업 개요 및 주요 사업. 회사명 주UTI. 설립 2010년 4월 16일. 상장 2017년 9월 코스닥 시장 상장. 주요 사업 스마트폰 및 전자기기용 강화유리 가공 및 제조. 카메라 window cover glass UTI의 핵심 사업으로 스마트폰 카메라 렌즈를 보호하는 부품입니다. 2015년 갤럭시 노트를 시작으로 삼성전자의 1차 협력업체로서 플래그십 및 보급형 모델에 지속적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초박형 강화유리 UTG, ultra thin glass 폴더블폰에 사용되는 핵심 부품인 UTG 가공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코닝으로부터 UTG를 공급받아 가공 후 삼성전자 등에 납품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더블폰 시장의 성장과 함께 향후 UTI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 재무 및 투자 현황. 매출 및 수익성. 최근 몇 년간 매출액은 300억 원대로 정체되어 있으며 5년 연속 영업 적자를 기록하는 등 수익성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2025년 1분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5% 이상 감소했으며 영업 손실은 약 96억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지속적인 적자로 인해 부채 비율이 높고 자본 잠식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금 조달. 재무구조 개선 및 신규 사업 투자를 위해 대규모 유상증자 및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 약 800억 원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조달된 자금은 베트남 신공장 건설, 폴더블폰 연구개발 R&D 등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주가 및 시장 지표. 2025년 9월 기준 주가는 24,900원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PER은 적자로 인해 계산되지 않으며 PBR은 5배 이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 고평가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3. 주요 이슈 및 전망. UTG 사업의 본격화. 증권가에서는 UTG vendor 진입으로 2025년부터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라인업 확대, 보급형 모델 출시 등과 UTI의 UTG 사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실제 UTG 사업에서 의미 있는 매출이 발생하고 수익성이 개선될지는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합니다. 해외 투자 확대. 베트남 현지 법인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며 신규 사업 확장 및 생산 능력 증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총 1억 500만 달러 규모의 베트남 2단계 투자도 확정했습니다. 법적 분쟁. 과거 경쟁사인 JNTC와의 특허 소송에서 최종 패소한 바 있으며 이로 인해 주가 변동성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성장 가능성 vs 재무 리스크. UTI는 폴더블폰 UTG라는 성장성이 높은 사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현재까지는 실적 부진과 재무 리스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향후 UTG 사업이 성공적으로 정착할 경우 기업 가치가 크게 상승할 수 있으나 그렇지 못할 경우 리스크도 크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UTI의 목표 주가는 증권사 리포트와 분석 기간에 따라 다르게 제시될 수 있으며 시장 상황과 기업의 실적 변동에 따라 수시로 변동됩니다. 최신 정보를 기반으로 한 UTI의 목표 주가 및 투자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목표 주가. 현대차증권 리포트 2025년 7월 현대차증권의 리포트에 따르면 UTI의 목표 주가는 36,000원으로 전망되었습니다. 인베스팅 캄 2025년 9월 인베스팅 캄의 애널리스트 의견에 따르면 UTI의 12개월 평균 목표 주가는 36,000원이며 최고 및 최저치도 동일하게 제시되었습니다. 2. 목표주가 산정 근거. 폴더블폰 시장 성장 기대. UTI의 핵심 성장 동력인 UTG ultra thin glass 기술은 폴더블폰 시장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향후 폴더블폰 시장이 확대될 경우 UTI의 UTG 사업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규 고객사 확보 가능성. 삼성전자 외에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 및 노트북 제조사와도 UFG ULTRA flexible glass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애플의 폴더블폰 출시와 연계될 가능성도 투자자들 사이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기술력. UTI는 초박형 강화유리 가공 기술력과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 이는 높은 진입 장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3. 투자 시 고려할 점. 현재 주가와 목표 주가 간 괴리. 2025년 9월 말 기준 UTI의 주가는 약 24,900원 선이며 목표 주가 36,000원은 현재 주가 대비 상당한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리스크 요인. 지속적인 적자. UTI는 최근 몇 년간 지속적인 영업 적자를 기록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존재합니다. 불확실성. UTG 사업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고 수익성이 개선될지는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유상증자 및 전환사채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자금 조달은 긍정적이지만 추가적인 주식 희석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UTI의 목표 주가는 폴더블폰 시장 성장에 대한 기대감과 UTG 기술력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실적 부진과 재무 리스크도 동시에 존재하므로 투자자들은 목표 주가와 함께 기업의 펀더멘털을 면밀히 분석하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증권사 리포트와 공개된 자료를 기반으로 한 것이며 투자 권유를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투자 결정은 반드시 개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